반갑습니다. 코끼리 인사 올립니다. 우리 리플과는 뗄래야 뗄 수 없는 악연인 SEC 위원장 게리 겐슬러가 사임을 발표하였습니다. 블룸버그 터미널 속보로는 트럼프 대통령 취임식 당일인 1월 20일 날 사퇴를 결심한다고 밝혔는데요. 오늘 이 소식 독점으로 전해드리면서 리플 역대급 호재 소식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상 시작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셔가지고 좋은 이벤트도 있으니까 많은 참여 바랍니다. 최근 리플은 3월 전고점을 갱신하며 연일 신고가를 경신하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탄탄대로로 지금 이 시장을 잡아먹고 있는데요. 현재는 비트코인의 조정 파동으로 인한 조정을 받고 있는 상태입니다. 오늘은 리플이 오른 이유에 대해서 정확하게 찝어드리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큰 거 한 방 더 남았다고 말씀드리기 위해 영상 찍게 되었습니다. 트럼프 효과로 인한 암호화폐 강세장으로 접어들었고, 거기서 가장 많은 수혜를 본 코인은 바로 리플과 스텔라루멘입니다. 각기 비슷한 결을 가진 암호화폐인데요. 리플은 몇 년간 고질병이었던 SEC와의 싸움을 마무리 짓기 위해 트럼프에게 엄청난 대선 자금을 기부합니다. 리플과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그렇게 트럼프에게 자신의 운명을 걸기 시작하는데요. 그 결과는 바로 폭등이었습니다. SEC와의 소송이 끝난 리플은 그야말로 날개 없는 천사처럼 날아갈 것이 자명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트럼프는 회심의 반전카드로 트럼프가 취임 후 신설되는 crypto czar 장관 후보로 리플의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를 후보로 추천하게 됩니다. 이 기대 효과로 인해 리플은 전구를 뚫고 올라갈 수 있었던 겁니다. 재료가 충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또한 우리 리플은 수없이 많은 각종 호재들이 남아 있습니다. 소송, 증권화, 일본 은행과 협약, CBDC 등 다양한 재료들이 수면 위로 드러난다면 그야말로 1달러를 넘어 10달러까지 갈 수 있다는 말씀 드립니다. 그게 바로 2월 안으로 다 이루어질 거라는 말씀 드립니다. 지금 좀 떨어진다고 너무 걱정 마십시오. 비트코인이 그렇게 올랐으면 내리는 것도 당연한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너무 서두르지 마십시오. 이 시장은 급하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 천천히 타점을 기다리시고 그때 가장 좋은 코인들, 근본 코인들에 대한 투자, 공부, 정보를 얻으셔야 됩니다. 그렇게 해야지만 자기가 투자를 할 수 있는 겁니다. 마냥 오른다고 산다면 그건 투자가 아니라 도박입니다. 그런 정보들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제가 유튜브를 시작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10년간 블록체인 업계에서 일을 하고 있고요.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대한민국 넘버원 1000명 이상이 있는 블록체인 커뮤니티 입장 코드를 드리겠습니다. 뭐 소통방 같은 경우고요. 각종 뭐 여러 아프리카 BJ 유튜브 크리에이터 블록체인 관계자들 거래소 관계자들이 많이 들어와서 각종 이제 얘기들을 많이 하는 그런 커뮤니티 집단인데요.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우리가 얘기하는 것도 들으시면서 투자하시는데 조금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런 것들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뭐 돈을 받고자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금전적인 요구 해서도 안 되고 그런 놈도 아닙니다. 저는 단지 유튜브를 통해서 우리 시청자분들 다가가고 싶어서 그렇게 말씀드리는 거기 때문에 아래 보인 제 번호로 010-5133-4788번으로 문자로 참여라고 문자도 주십시오. 순차적으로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들어오셔가지고 투자하시는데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저는 KOL이라고 Korea Opinion Leader라는 약자인데요. 3,000명이 있는 블록체인 관계자들이 들어가 있는 방에 들어가서 전 세계적인 그런 텔레그램 방입니다. 함부로 들어올 수도 없습니다. 이렇게 들어와 있어가지고 여러가지 각종 재단들 행사나 airdrop 이벤트 그리고 각종 정보들이 풀린다면 누구보다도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우리 커뮤니티 방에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제발 참여하셔가지고 좋은 정보들 가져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뉴스에서는 다루지 않은 고급 정보들을 각자의 사견과 팩트를 나누는 커뮤니티에 들어올 수 있는 기회를 드리겠습니다. 지금도 많은 분들이 계시지만 많은 분들은 받지 못하고 100분 정도만 더 받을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들어오셔가지고 그냥 좋은 정보들 조용히 받으셔가지고 이 어려운 코인 시장에서 남들보다 한 발만 앞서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부자가 되는 그날까지 유튜브 영상 계속 만들어서 이 정보들 많은 분들께 전파하고 싶습니다. 다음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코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